제가 광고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부터는 우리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정부에서 우리 교회에 지침을 내려준 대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 지침을 준수하면서 교회가 예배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4월 5일 날 오시면 우리 의자에 앉을 수 있는 표시를 해둘 겁니다. 그것은 사회적 거리의 준수를 위해서 1.8에서 2m 되는 지점에마다 다 표시를 해둘 겁니다. 아래층과 위층 그리고 중예배실 말이죠. 전부 다 해둘 테니까 오시면 여러분은 꼭 그 자리에 앉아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앉아 주시고 우리의 모든 방역을 위한 지침을 잘 준수하면서 예배를 드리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4월 4일 우리 그날이 첫 번 토요일이라 새날 기도회인데 그날도 영상으로 새벽 예배를 새날 기도회를 드릴 거니까 그때까지 잘 기다리시고 4월 5일 날 우리가 예배 자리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때까지 그렇게 해왔지만 방송 계속 생중계를 우리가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면서 예배를 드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배를 드리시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제는 많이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강북제일교회 미디어 이렇게 유튜브에 치시면 우리 교회가 올라옵니다. 그러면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린 알림 설정 종처럼 생긴 거예요. 그게 알림 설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없어서 없다고 그러지 마시고 종이 알려주는 거예요. 땡 친단 말이죠. 그래서 종 그려진 걸 누르시면 알림이 설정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교회에 수요 예배 시간이 다 돼가면 알려줘요. 뭐 우리 교회 또 우리 목회자들이 수고하는 인터넷 여러 프로그램들을 다 알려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보실 수 있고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기도를 드릴 수도 있죠. 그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또 유튜브를 잘 사용 못하시면 우리 교회 앱 있잖아요. 그걸 치시면 거기에서 나온 것들을 또 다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고난주간이 이제 4월 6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건 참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고민이지만 우리가 철저하게 원칙을 지켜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뭐 정 어려우면 예를 들어 인터넷을 좀 사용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우리가 고난주간 잘 보내고 부활절 예배를 드리려고 그럽니다.